오늘 말씀의 제목은 성령의 능력으로, 계속해서 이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아, 특별히 저녁 기간 동안에 성령의 능력으로라는 제목으로 계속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제 어제하고 본문이 바뀌었습니다. 어제까지는 사도행전으로 함께 은혜를 나눴습니다. 바나바와 사울을 통해서 성령의 능력이 충만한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하나님의 능력으로 어떻게 살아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봤고, 오늘은 이제 두 번째 성구죠. 삼십칠 장입니다. 삼십칠 장 십사 절이 이제 대표적인 성구인데 일 절부터 십사 절을 좀 전체적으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완전히 죽은 것 같은 마른 뼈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완전히 죽은 것 같은 마른 뼈와 같은 상황 속에서 성령의 능력으로 새 생명을 불어넣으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우리가 함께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본문에 이제 에스겔 선지자가 환상을 보게 됩니다. 이 환상이라는 것이 이스라엘 민족이 경험했던 가장 큰 비극적인 순간이 그들의 삶의 자리에 내려쳐 있을 때 그 비극의 순간에 주어진 말씀이다라는 것입니다. 주전 한 육 세기 초입니다. 주전 육 세기 초에 당대 세계 최강대국이 있었습니다. 그 나라 이름이 바벨론입니다. 페르시아죠. 페르시아. 바벨론이 남유다를 침공해서 무참하게 짓밟아버립니다. 완전히 폐허가 돼버립니다. 뭐 그들에게 있어서 자랑이었던 것은 뭐냐면 다윗과 솔로몬의 영광이 그들의 모든 자랑이고 기쁨이었던 그런 것이었는데, 그 영광스러운 역사가 새겨진 예루살렘이요 폭삭 다 망해버렸어요. 폐허가 돼버렸습니다. 그리고 더 굴욕적인 건 뭐냐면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했던 성전까지 파괴되어 버렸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뭐 그 여파는 당연히 백성들은 다 이제 포로로 끌려가게 되고, 또 몇몇 남은 낯선 땅에 있는 사람들 뭐 그 정도 있고, 또 끌려간 사람들이 이제 노예 같은 삶을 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이제 고향도 가족도 뭐 자유도 존엄성도 남아있지 않은 그런 상태에 놓이게 됩니다. 그런데요, 이들에게 있어서 그때 당시에 일어났던 눈에 보이는 아픔, 상실 이런 건 별로 문제가 안 됐어요. 눈에 보이는 것들을 잃어버렸다고 해서 그렇게 큰 슬픔이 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뭐가 문제가 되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신다라는 그 믿음이 완전히 깨져버린 거예요. 이게 가장 큰 문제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수세기 동안 어떤 생각 가운데 있었냐면, 시온은, 시온은 뭐예요? 예루살렘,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이죠. 그러니까 시온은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곳이기 때문에 절대로 함락되지 않을 것이다 라는 믿음, 이게 그들의 신앙이었어요. 그런데 어떻게 됐어요? 예루살렘만 무너지지 왜 그 안에 있는 성전까지 무너지자는 거예요.
성전이 무너져 버리고 예루살렘도 함락되는 걸 그들의 어때요? 신앙의 근간이 뭐예요? 흔들려 버린 거예요. 짓밟혀 버린 거예요. 완전히 믿음이 깨져 버린 거예요. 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셨나? 우리가 더 이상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가? 하나님께서 살아계신 하나님 맞나? 페르시아의 신이 더 센가? 예. 이게 그냥 예루살렘 성이 함락됐다, 이 개념을 뛰어넘는 거예요. 굉장히 충격을 받게 됩니다. 이러한 의심이 그들의 영혼을 갉아먹었어요. 그들의 영혼은 어떨까요? 마른 뼈처럼 메말라지게 됩니다. 이게 하나님과의 관계가 관, 단절되었다고 느꼈을 때 우리는요, 이게 우리에게 주어지는 타격보다도 더 큰 절망에 빠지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이스라엘의 이야기가 과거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늘날 우리가, 우리도 예기치 않은 순간에 찾아오는 절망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어느 날 갑자기 건강검진을 했는데 갑자기 결과를 보러 딱 갔는데 의사가 내 앞에서 청천벽력 같은 그런 결과에 대한 보고서를 진단을 해요. 잘 나가던 사업이 어느 날 갑자기 외환위기네, 갑자기 경제적인 대공황이네, 생각지도 않은 그런 내용 때문에 완전히 폭삭 망해버립니다. 어느 날 그렇게 사이좋게 잘 지내던 사람이 무엇 때문인지, 무슨 오해 때문인지 나를 멀리해요. 나를 아프게 해요. 나를 힘들게 해요. 내가 그렇게 사랑하던 부모님, 내가 그렇게 사랑하는 자녀들, 갑자기 나보다 먼저 보내는 일이 일어나게 돼요. 여러분 그때 어떠세요? 내 영혼이 말라가요. 뼈가 삭는 것 같아요. 그런 상황을 맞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순간에 여러분들은 어떻게 그 시간들을 견뎌내세요? 하나님, 왜 제게 이런 일이? 정말 하나님 저와 함께 하시는 게 맞습니까? 그런 질문 나오는 게 당연하죠. 그런데 여러분, 더 안타까운 게 뭔 줄 아세요? 이게 아픔이나 이런 타격이 일회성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이게 더 힘들다라는 것입니다. 한 번의 시련은요, 참 아이러니컬하게도 더 큰 어려움을 우리 가운데 불러오게 됩니다. 에스겔이 본 골짜기에서 마른 뼈 하나라는 표현이 없어요. 그죠? 마른 뼈 하나로 채워진 것이 아니라 수많은 <laughs> 뼈로 가득 찬 골짜기예요. 여러분들 닥쳐오는 어려움이 하나로 끝나리라는 그런 생각을 하시면 절대로 힘드십니다.
긴 병원 생활을 하면 할수록 그 결과는 뭐예요? 빈털터리예요. 경제적인 어려움을 낳게 됩니다. 사업의 실패는 뭐예요? 그냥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엄청난 빚이 따라오게 되고요. 가정은 파탄나게 됩니다. 한 번의 실패로 그게 끝날 것 같으시죠? 그렇지 않아요. 자존감의 상실, 우울증 뒤따라옵니다. 마치 끝없는 골짜기를 걷는 것처럼 한 시련은요, 그 시련으로 끝나지 않는다니까요. 또 다른 시련을 불러오게 되고 악순환 속에서 많은 사람들은 신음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요, 이렇게 가장 절망적인 순간이라고 생각할 때, 우리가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할 그때가 하나님께서 찾아오신 순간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요, 하나님께서 에스겔의 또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 가장 절망적인 순간에 있는 특별히 에스겔을 성령으로 이끄셔서 마른 뼈 골짜기로 데려가십니다. 일 절 말씀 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내게 임재하시고 그의 영으로 나를 데리고 가서 골짜기 가운데 두셨는데 거기 뼈가 가득하더라. 여기서 보면 권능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강력한 임재가 동반된다라는 게 권능이에요. 능력으로 나타나셨다라는 게 권능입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그의 영은 뭐예요? 성령을 의미하는 단어가 됩니다. 특별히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점이 뭐냐면 성령께서 에스겔을요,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 가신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안전하고 평안한 곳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죽음과 절망의 상징인 마른 뼈, 그것도 하나가 아닌 마른 뼈로 가득 차 있는 골짜기로 이끌어 갔다라는 사실입니다. 바로 이곳에서 우리의 말씀의 핵심이 등장하게 됩니다. 인간의 능력으로는요, 어떠한 소망도 찾을 수 없는 절망적인 상황, 바로 그곳에 성령의 역사가 시작되는 지점이다라는 것입니다. 성령께서는 때로 여러분들을 고난과 어려움의 자리로 인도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목적이라는 것은 우리를 절망시키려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곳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드러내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심이 위함이다라는 거예요. 마치 풀무불에 단련되는 새처럼 그 고난을 통해서 우리를 더욱더 단단하게 빚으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믿음의 사람으로, 성숙한 사람으로 성장시키기 위함이다라는 것입니다. 그 죽음의 골짜기, 절망의 골짜기에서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다음과 같이 질문을 하시죠. 삼 절 말씀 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하시기로 내가 대답하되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여기 보시면 인자야 라는 호칭이 나옵니다. 좀 따뜻한 단어로 느껴지세요? 좀 차가운 단어로 느껴지세요? 따뜻한 부르심으로 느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평소에 느끼지 못했던 그 주님의 따뜻한 음성, 여러분 절망의 자리에서 더욱더 깊게 뜨겁게 느끼시기를 바랍니다. 인자야, 아무개야, 들으셔야 돼요. 예. 인자야, 호칭 속에서 주님의 친근한 그런 부르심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뭐라고 이야기를 하세요? 마른 뼈의 부활 가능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십니다. 과학적인 질문이 아닙니다. 이스라엘이 포로로 끌려가서 모든 희망을 잃어버린 이스라엘에게 백성들의 그 회복의 가능성에 대한 그런 영적인 질문입니다. 그리고 그 절망의 자리에서 뭐라고 물으세요? 네가 살릴 수 있겠느냐가 아닙니다. 인자야, 네가 살려라가 아니에요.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라는 거예요. 왜요? 절망과 포기 가운데 거하여 있는 사람에게 네가 살릴 수 있겠느냐라는 그런 질문을 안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인간적인 시각으로는요, 도저히 불가능해 보이는 상황입니다. 완전히 절망적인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들에게 동일하게 그 가능성에 대해서 묻고 계시는 거예요. 캄캄한 밤중에 새벽이 올 수 있겠느냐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캄캄한 밤중에 시계를 옮겨서 새벽을 오게 할 수 있어요? 불가능합니다. 인간의 눈으로는 도저히 볼 수 없는, 그러나 하나님께서만 가능한 그 새벽, 네가 만들지 말고 그냥 바라보라는 거예요. 예. 네가 그 뼈들을 부활시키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이 질문에 에스겔이 뭐라고 대답을 할까요? 아, 제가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다 하시는 <laughs> 주의 능력, 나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제가 할 수 있습니다. 그런 대답 원치 않으신다라는 거예요. 뭐라고 얘기를 해요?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저는 불가능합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이 가능하십니다. 그 믿음의 고백을 하게 됩니다. 우리의 지혜와 경험, 능력이 아무리 뛰어나다 할지라도요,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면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인정하는 그런 고백입니다. 이런 철저한 자기 포기부터 주어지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우리 또한 이런 고백을 먼저 해야 돼요.
그래야지 내가 내 능력으로 모든 일들을 시작하지 않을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에스겔의 이 놀라운 환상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자 하시는가 질문을 해보셔야 됩니다. 인간의 눈으로 도저히 소망이라고 찾아볼 수 없는 절망의 골짜기, 마른 뼈로 가득한 그 죽음의 골짜기에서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역사하실까, 그걸 보라는 거예요. 성령의 능력으로, 오직 성령의 역사로 내가 불가능을 가능하게 만들어 놓겠다라는 거예요. 그거 바라보라는 거예요. 절망의 골짜기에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성령께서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바라보고 우리가 그 능력을 찬양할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 성령의 역사가 성경에는 어떻게 기록되어 있을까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성령의 역사는요, 창조의 역사입니다. 성령은 창조의 영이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창세기 일 장 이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여기에서 인간이 할 수 있는 아무런 조건 자체가 없습니다. 태초에 혼돈과 흑암만이 가득한 그 상황이에요. 그런데 그곳 가운데 질서와 생명을 창조하신 분이 누구라는 말씀이에요? 예, 성령이다라는 거예요. 우리들이 아니에요. 성령께서, 창조의 영께서 그 일을 하신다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메마른 심령 가운데 생기를 불어넣으시고 절망 가운데 새로운 희망을 심어주시는 분이 누구시라고요? 여러분이 아니에요. 애쓰지 마세요. 노력하지 마세요. 그러면 여러분들 좌절하고 실망하게 됩니다. 믿음의 길을 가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그거 하시는 작업을 누가 하신다고요? 성령께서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접근해 보세요. 텅 빈 도화지에 아름다운 그림을 그려낼 수 있는 화가가 누굴까요? 하나님 성령님이시다라는 거예요. 이것도 옳지 않을 것 같아요. 화가는 뭐예요? 이미 존재하는 물감과 도구가 있어요. 그걸 사용합니다. 그런데 성령께서는 뭐예요? 완전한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분이 성령님이시다라는 거예요. 텅 비어있는 세상에 빛과 하늘과 바다를 창조하셨고 그 안에 온갖 생명체를 채우셨던 그 성령님께서 여러분의 절망의 자리에, 뼈만 앙상이 남은 그런 삶의 자리에 새로운 희망을 부어주시는 그 역사를 이루신다라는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여러분들의 아픔과 상처를 치유하시고 그렇게 새로운 삶을 살아갈 힘과 용기를 주시는 분으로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성령 안에서 여러분들은 과거의 굴레에서 벗어나 새로운 피조물이 될 수 있음을 믿는 믿음 가운데 거하셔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 성령은 또 어떤 역할을 하시는 분이냐면 권능의 영이십니다. 권능의 영. 첫 번째는 뭐였죠? 창조의 영. 기억하셔야 돼요. 성령을 뭐 그냥 대충 뭐 이거겠거니 여러분의 상상 속에 있는 성령으로 이해하시면 안 됩니다. 성경적으로 정확하게 성령이 어떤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영이신지 정확하게 아셔야 돼요. 첫 번째는 창조의 영이었고 두 번째는 뭐죠? 권능의 영이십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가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성령은 위로뿐 아니라 우리 삶의 현실적인 문제들을 해결할 능력을 우리 가운데 부어주시는 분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냐면 오순절날 제자들이 성령을 받고 벌벌벌벌벌 무서워 떨고 있었던 그들이 어떻게 돼요? 담대하게 복음을 전했던 것처럼 성령은 우리에게 뭐요? 그 위기 가운데 주저하지 않고 더욱더 일어설 힘과 용기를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내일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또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할 수 있는 삶을 살도록 우리를 이끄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앞에 놓여있는 현실이 아무리 어렵더라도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 우리가 그래서 걸어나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필요한 모든 능력을 성령님께서 공급해 주신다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사업의 어려움, 직장의 불안함, 또 관계의 갈등 등 어떤 문제라도 그 가운데서 좌절하지만 마시고 성령의 능력을 의지하면서 그 일을 감당해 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세 번째, 성령의 영은요, 진리의 영이십니다. 우리 모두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분이 성령님이시다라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혼란스러운 세상 가운데 여러분들은 세상 가운데 방향을 잃게 될 거예요. 무엇이 옳고 그른지 분별하기 어려울 때일수록 성령님은요, 우리에게 그 진리의 빛을 비추어 주시고 바른 길을 인도하시는 분이다라는 것입니다. 제 목소리를 들으시면 안 돼요. 성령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이야기하시는지 그 성령의 음성을 조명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성령께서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깨닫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을 통해서 삶의 방향을 여러분들에게 가르쳐 주실 거예요. 제가 가르쳐 주는 게 아니에요. 아무개 아무개 집사, 권사, 장로님 가르쳐 주는 게 아니에요. 누가 가르쳐 주신다고요? 진리의 영이신 성령님께서. 이상한 소리 듣고 괜히 불안해하지 마시고 괜히 힘들어하지 마시고, 그럴 때일수록 내가 진리의 영 되신 성령님의 음성을 듣고자 더욱더 기도에 힘쓰시고 말씀을 더욱더 가까이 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세상의 유혹과 거짓 속에서 진리를 분별할 수 있게 되는 것이고, 그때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지혜와 명철을 여러분 가운데 허락해 주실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물으십니다. 내 삶의 이 마른 뼈들을 능히 다시 살아나게 할 수 있겠느냐라고 이야기를 하세요. 이 뼈들이 살아날 수 있겠느냐? 여러분들에게 그거 임무를 주시는 게 아니고 인간적인 생각으로 불가능하겠지만 불가능합니다라고 대답할 수밖에 없는 우리들의 연약함이지만, 그러나 에스겔처럼 주 여호와께서 아시나이다 라고 고백할 때 그 고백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이루어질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혹시 어떤 어려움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또 그 순간 하나님의 침묵이 있다 할지라도 절대 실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침묵하는 그 순간은 우리의 믿음을 시험하시고 우리를 더욱더 굳건하게 세우기 위한 하나님의 배려의 시간으로 침묵의 시간을 이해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위로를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성령의 능력은요, 이처럼 인간의 한계를 뛰어넘는 놀라운 역사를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성령의 능력으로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고 절망을 소망으로 변화시킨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인물이 욥입니다. 성령의 능력이 인간의 한계 상황에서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잘 보여주는 인물입니다. 욥이 모든 재산과 자녀들을 잃고 온몸의 극심한 고통 가운데 뒤덮여 있을 때 가장 가까운 사람들에게조차 이해하지 못하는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인간의 힘으로는 도저히 견딜 수 없는 상황이에요. 헤어나올 수가 없어요. 그런데 성령님께서 욥의 마음속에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두셨어요. 여러분, 제가 항상 강조할 겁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그 안에 뭐가 있는 게 믿음인 줄 아세요? 역사하는 힘이 있는 게 믿음입니다.
믿습니다가 믿음이 아니에요. 믿음이라는 건 뭐가 있어야 된다고요? 역사하는 힘이 있어야 그게 믿음이에요. 그런데 그 믿음을 주시는 게 누구예요? 흔들리지 않은 믿음을 누가 주셨어요? 성령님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고통 가운데서, 견딜 수 없는 시련 가운데서 성령님께서 욥의 마음 가운데 흔들리지 않은 믿음을 주셔서 욥이 어떤 고백을 하는가 보겠습니다. 욥기 십구 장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알기에는 나의 대속자가 살아계시니 마침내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라. 예. 성령의 능력이 고난 속에 있는 우리를 붙드시고 마침내 회복의 은혜를 베푸실 거라는 그런 믿음의 고백이 되고 욥을 통해서 그 증거를 우리에게 보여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의 삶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바울이 직면한 상황들은 인간적으로 보면 절망 그 자체였습니다. 수많은 박해와 투옥, 매질과 굶주림, 뭐 생명의 위협까지 다 경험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성령께서 이 모든 상황을 복음 전파의 기회로 바꾸십니다. 그래서 빌립보 감옥에서 찬양과 기도할 때에 그 옥문이 열리고 그 찬양과 기도는 단순히 종교 행위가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성령의 능력을 경험하는 장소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바울을 통해 나타난 것이며 결과적으로 뭐예요? 옥문이 열리고 간수와 그의 가정이 구원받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만약에요, 옥문만 열렸다고 한다면 그거는 반쪽짜리예요. 그 뒤에 뭐가 일어났다고요? 온 가정이 구원받는 믿음의 역사까지 일어났기 때문에 더욱더 놀라운 역사가 되는 거예요. 이런 경험을 했던 바울이 다음과 같이 고백을 하게 됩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인데요. 저희들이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성령의 능력이에요. 시작은. 성령의 능력이 믿음 가운데서 흔들리지 않는 길을 가게 만들고 난 다음에 그 모든 상황을 하나님의 선한 뜻대로 인도하시는 그런 확신과 믿음에 찬 그런 고백이 사도 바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지게 됩니다. 성령님께서 바울의 절망적인 상황을 복음 전파의 도구로 사용하셨고 그를 통해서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된다고요? 수많은 영혼들이 구원받는 많은 열매를 맺게 됩니다. 이처럼 성령의 능력이라는 것은 시대와 상황을 초월해서 동일하게 역사하십니다. 오늘 우리도 욥과 바울이 경험했던 그런 동일한 성령의 능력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힘으로도 감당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 성령님께서 여러분들을 붙드시고 새 힘을 주시고 믿음의 역사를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이루어 가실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성령님께서 여러분들의 연약함을 누구보다 더 잘 아시기 때문에 최고의 도움을 주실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어려운 상황 속에서 바울처럼 찬양하고 기도하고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날마다 새롭게 하시면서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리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일들이 이천이십오 년 여러분 삶 가운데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제가 어렸을 때 피아노를 배웠어요. 저 피아노 치는 거 아시죠? 처음 보신 것 같다. <laughs> 제가 어렸을 때 피아노를 한참 많이 잘 배웠습니다. 근데 어렸을 때 피아노 치던 곡 중에 좋아하는 곡이 있었어요. 우리 때는 옛날에 악, 악보를 하나 딱 사면 그게 삼백 원짜리였어요. 음, 삼백 원짜리 그 악보를 샀었어요. 그걸 사가지고 이제 매일같이 연습을 했죠. 제가 좋아하는 곡이니까. 그 곡을 연주를 할 때면 정말 되게 좋았어요. 예. 그래서 세상을 다 가진 것처럼 행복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시간이 흐르면서 이제 피아노를 이제 그만두었습니다. 그 악보가 어디로 갔는지 사라졌겠죠. 시간이 한참 지난 다음에 이사를 하면서 짐을 정리하다 보니까 우연히 그 악보가 발견이 됐습니다. 그 악보는 이제 시간이 지나서 누렇게 바랬고 여기저기 이제 찢어진 부분들도 있고 연필로 끄적거린 흔적들은 있었고, 그걸 딱 보는 순간 옛날 추억이 확 이렇게 <laughs> 밀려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악보를 한번 쫙 펴봤죠. 그런데 딱 펴는 순간 아, 이게 손이 안, 안 움직이겠는 <laughs> 거예요. 예. 음표가 멈춰버린 것처럼 제 눈에 들어오더라는 것입니다. 너무나 피아노를 놓은 지 오래돼가지고 멜로디도 전혀 제 마음 가운데 생각 가운데 기억이 나지 않았습니다. 안타까운 마음으로 뭐 오랜 어떤 추억을 뭐 이렇게 이야기 삼아 덮으려는 순간 옛날에 피아노를 가르치던 선생님이 했던 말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음악은 손으로 치는 게 아니라 마음으로 느끼는 거야. <laughs> 예, 제 어렸을 때 그렇게 선생님이 얘기했던 것 같아요. 그 말씀을 떠올리면서 제 마음 가운데 그냥 포기했던 마음이 다시 열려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조심스럽게 악보를 딱 펴고 피아노에 손가락을 딱 올렸어요. 굉장히 어색하더라고요. 그런데 올리는 순간 그 마음 가운데 제가 열려진 마음이 들다 보니까 조금씩 어색하지만 제 귀에 조금씩 그 악보에 담겨있는 멜로디들이 들어오게 되더라고요. 마치 오랜 잠에서 깨어난 듯한 멈춰있던 그 멜로디가 다시 숨을 쉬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혹시 그런 경험이 있으세요? 어릴 때 즐겨 불렀던 노래가 내가 생각하지 않는 순간 우연히 듣게 되면, 야, 옛날에 이런 일이 있었는데, 잊고 지냈던 추억들이 영화처럼 스쳐 지나가고 가슴 한켠에는 뭉클함이 느껴지고 그런 순간들을 경험해 보셨죠?
성령의 역사라는 게 바로 그와 같습니다. 성령님께서 여러분 안에 잠들어 있었던 은사와 재능들, 또 하나님을 향한 처음 뜨거웠던 그 마음들을 다시 깨워주시는 분이 누구예요? 성령님이에요. 여러분, 때로 삶이 너무 힘들어요. 세상에 정신 팔려서 살 때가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믿고 살 때가 많아요. 그런데 성령님은 여러분 마음 깊숙하게 묻혀 있었던 그 하나님을 향한 사랑, 그 은혜를 다시 생각나게 해주시는 분이 누구예요? 그분이 성령님이에요. 어디 가서 이상한 성령님 찾지 마세요. 여러분의 메말랐던 그 심령 가운데 단비를 내려주시고 꺼져가는 그 주님을 향한 그 작은 사랑의 불씨를 다시금 활활 타오르게 이끌어주시는 분이 누구시라고요? 그분이 성령님이에요. 멈춰버린 것만 같았던 여러분의 삶을 다시 소생시켜서 움직이게 하시고, 여러분들의 그 단절됐던 절망의 그 동굴에 있었던 그 마음들을 다시 끌어내셔서 소망을 주시고 용기를 주시고 힘과 능력을 주시는 분이 성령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지금 어떤 상황 가운데 놓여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의 인간적인 좁은 생각에 갇혀있지 마시기 바랍니다. 성령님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에스겔이 이야기합니다. 주 여호와께서 주께서 아시나이다 라고 고백했던 것처럼 모든 염려를 주님께 맡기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마른 뼈처럼 희망이 없었던 우리의 삶에 새 생명의 숨결이 불어닥치고 모든 절망이 희망으로 변화되는 놀라운 성령의 역사를 이천이십오 년 여러분들과 여러분의 가정, 우리 교회에 가득가득 경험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동안 성령의 능력으로 교회를 부흥시키고 여러분의 신앙을 부흥시키고 여러분의 가족들을 믿음의 자리로 더욱더 온전히 불러서 믿음의 군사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백성으로 인도하시는 여러분들과 세종의 모든 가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